안녕하세요. 빈예서를 사랑하는 빛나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처 올려드리지 못해 죄송합니다. 빈예서양의 9월 방송과 행사 일정 알려드리겠습니다. 9월 10일 화요일 바로 내일 경남 고성에서 열리는 고성 희망드림 콘서트에 빈예서 양이 출격합니다. 앞서 미리 올려드렸지만 이제 바로 내일 장장한 선배 장민호, 진해성, 박서진, 마이진, 정미애가 함께 출격합니다. 티켓을 소지하신 님들의 꼭 참석하시어 빈예서 양 의무대 즐겁게 관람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9월 12일 목요일 MBC 트롯 챔피언 오후 8시 생방송에 출격합니다. 이날도 많이 시청해주시고 많은 투표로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난번 알려드렸던 빛나는 예서 공식 팬카페 회원수 1만 명 기념 단합대회가 9월 21일 토요일 오후 1시 진주 가람초등학교 운동에서 개최가 됩니다. 주소를 알려드리면 진주시 난강로 959번 길 22 가람초등학교입니다. 이날도 많이 참여해주시고 1만 명 기념 단합대회를 빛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9월 24일 화요일 경북 영주 수자원공사 음악회가 오후 7시에 경북 영주 군민체육관에서 열리는 음악회에 빈예서양이 출격합니다. 아직 축제 행사 상세 일정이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참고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9월 29일 경남 거창 행사로 거창 한마당 대축제 헬로 페스티벌 행사 오후 7시 거창 스포츠파크 주무대에서 펼쳐지는 행사에 빈예서 양이 출격합니다. 거창축제는 빈예서와 손현수, 최전설, 손비나, 남이애, 설화수, 설운도, 나상도가 출격하여 거창 한마당 대축제 헬로 페스티벌 행사를 빛낼 예정입니다. 이날도 빈예서 양이 장장한 대선배님들과 함께 한 무대에서 노래할 수 있다는 게 역시 대단합니다. 9월 빈예서 양의 방송과 축제 행사에 많이 참여하시어 즐겁게 예서양의 무대 관람하시고 아름다운 추억 간직해 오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